이번 토픽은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는 코로나 시대 이후에 실제로 실현이 되면서 가장 많이 주목받은 기술입니다. 그래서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우주, 세상 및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가상과 현실이 상호작용으로 공진화돼서 그 속에서 사회, 경제, 문화활동을 이루면서 가치를 창출하는 세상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메타버스를 다른 관점으로 보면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가상융합 경제를 만들어 나가는 세상이다. 그래서 모든 경제가 가상 공간으로 이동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의 유형으로는 이 많이 알고 있는 유형, 증랑감이라고 해서 그 증, 에이알의 증강현실, lifelogging, 어, mirror world, virtual world 해서 이 네 가지의 유형이 존재를 합니다. 그 네 가지 사, 사분선으로 유형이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메타버스를 구현하기 위한 기술 요소로는요, 엑스알, 엑스알 기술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당연히 데이터 기반으로 동작을 하는, 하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고요. 그리고 이 메타버스가 최근에 부각된 이유가 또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 파이브지로 통신, 통신 기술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좀 더 빠른 대포, 빠른 전송량을 보장할 수 있게 됐잖아요. 그래서 네트워크 성능이 월등해지고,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도 정말 지금 요즘은 에이아이 기술이 좀 서비스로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잖아요. 이런 에이아이, 그리고 사운드 기술과 그 다음에 이 메타버스 생태계 내, 내에서 어느 정도 컨텐츠나 아니면 화폐 같은 거를 인프라로서 제공할 수 있는 이 블록체인 기술까지, 이러한 기술 요소를 통해서 메타버스 안에서 사회경제, 문화활동 등 이러한 요소들, 요소들로 좀 더 구축을 할 수 있고 제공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는 지금 보시면은 그 많은 토픽들과 비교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대표적으로 비교되는 토픽이 디지털 트윈 토픽하고 비교가 되거든요. 왜냐면 디지털 트윈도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로 구현하는 거잖아요. 메타버스도 현실 세계하고 가상버스, 가상 세계를 구현을 해서 확장하는 개념이고요. 근데 디지털 트윈과 메타버스의 차이점을 놓고 보면요, 디지털 트윈을 보시면은 디지털 트윈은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로 복제를 하고 시뮬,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그 결과를 현실 세계에 반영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메타버스는요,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로 확장을 한 다음에 여기서 서로 반영을 하지 않아요. 동기화를 하잖아요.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로 확장을 해서 무수히 뻗어나가는 게 메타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메타버스 유형을 보시면은 디지털 트윈은 이 미러 월드 있죠. 실제 기반으로 만들어진 가상세계라고 하는 이 미러 월드에 가깝다라고 하면요, 메타버스는 버추얼 월드인 가상세계에 좀 더 가깝다라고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즉, 그 개념은 유사할 수 있지만 디지털 트윈은 현실 세계를 계속 유지한다는 거에 가장 큰 특징이고, 메타버스는 현실 세계를 유지하기보다는 현실 세계를 가상세계로서 좀 더 확장해 나가서 경제, 경제, 문화활동으로 확장해 나가, 나간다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메타버스를 보실 때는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가상세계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거기가 법적으로 정의가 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저작권이나 개인정보 보호 문제들도 발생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 메타버스 토픽을 바라보실 때에는 그런 요소 부분들까지 어, 제도적인 측면, 그 다음에 기술적인 측면들까지 같이 해서 그런 요소들의 이 문제점을 어떻게 하면 보강을 할 수 있을 것인가의 측면도 같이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메타버스였습니다.